Woke up in the silence so cold. Felt my heart.
인간 존재의 본질적 조건인 유한성은 때로 가장 아름다운 이야기의 근원이 된다. 허진호 감독의 8월의 크리스마스는 죽음이라는 인간 실존의 궁극적 한계 앞에서 피어나는 사랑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의 유한함이 오히려 삶의 깊이와 의미를 부여한다는 역설을 섬세하게 그려낸다. 불치병을 앓는 사진사 정원과 주정차 단속원 다림의 짧지만 깊은 사랑은 단순한 멜로드라마를 넘어 하이데거가 말한 죽음을 향한 존재로서의 인간 조건에 대한 철학적 성찰을 담고 있다. 영화는 정원이 반쯤 열린 문틈으로 햇살이 들어오는 가운데 낮잠을 자는 모습으로 시작한다. 이 평화로운 장면은 곧 그의 내레이션과 함께 죽음에 대한 사유로 이어진다. 내가 어렸을 때 아이들이 모두 가버린 텅 빈 운동장에 남아있기를 좋아했었다. 그곳에서 돌아가신 어머니를 생각하고 아버지도 그리고 나도 언젠가는 사라져버린다는 생각을 하고 했었다. 이 도입부는 하이데거의 시간성 개념을 떠올리게 한다. 인간은 과거에서 미래로 흐르는 선형적 시간 속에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과거와 미래를 현재 속에서 동시에 경험한다. 정원은 어린 시절의 기억과 자신의 죽음을 현재의 의식 속에서 함께 마주하고 있다. 이러한 시간성의 인식은 그를 본래적 실존으로 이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정원이 죽음을 공포의 대상이 아닌 낮잠과 같은 평화로운 휴식으로 받아들이는 태도다. 학교 운동장에서 들려오는 아이들의 소리는 자신이 떠난 후에도 계속될 세계에 대한 인식을 상징하며 이는 개인의 유한성과 세계의 지속성 사이의 대비를 보여준다. 메를로 퐁티의 관점에서 보면 정원은 자신의 신체가 세계에서 사라질 것임을 알지만 그 세계의 존재 자체는 계속된다는 세계 내 존재의 본질을 체득하고 있다.
언제든지 오면 공짜표 준다 그랬는데.
근데?
허진호 감독은 8월의 크리스마스에서 죽음이라는 극단적 상황을 다루면서도 일상의 사소한 순간들에 초점을 맞춘다. 정원이 아버지에게 비디오 작동법을 가르치는 장면, 팔을 씻는 장면, 다림과 함께 놀이공원에 가는 장면 등은 모두 평범한 일상의 조각들이다. 그러나 이러한 일상의 순간들은 죽음이라는 배경 앞에서 특별한 빛을 발한다. 이는 하이데거가 말한 일상성의 개념과 맞닿아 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죽음의 가능성을 회피하고 일상에 매몰되어 비본래적 실존을 살아간다. 그러나 정원은 자신의 죽음을 직면함으로써 오히려 일상의 순간들을 더 깊이 있게, 더 진정성 있게 경험한다. 그에게 팔을 씻는 행위, 아버지와의 대화, 다림과의 만남은 모두 유한한 시간 속에서 빛나는 현존재의 순간들이다.
허진호 감독의 절제된 연출은 이러한 철학적 성찰을 시각적으로 구현한다. 특히 50번의 테이크 끝에 완성했다는 빗방울이 안경에 떨어지는 장면은 표면적으로는 사소해 보이지만 그 순간에 담긴 우연성과 일회성을 포착함으로써 유한한 존재의 아름다움을 시적으로 표현한다. 바슐라르가 말한 순간의 시학이 여기에 있다. 정원과 다림의 사랑은 레비나스가 말한 타자성의 발견과 밀접하게 연결된다. 정원에게 다림은 단순한 사랑의 대상이 아니라 자신의 세계와는 다른 세계를 가진 절대적 타자로서 존재한다. 그녀의 생기 넘치는 모습, 미래를 향한 열린 태도는 죽음을 앞둔 정원의 유한성과 대비되며 이러한 대비는 오히려 두 사람의 관계에 깊이를 더한다. 다림이 정원의 집을 찾아가 유리창을 깨는 장면은 타자를 향한 돌파구를 상징한다. 닫힌 문, 유리창은 정원이 자신의 병을 숨기며 세운 심리적 장벽을 의미하며 다림은 이 장벽을 물리적으로 부수고 그의 세계로 들어간다. 하지만 이 침입은 폭력이 아닌 사랑의 표현이며 정원에 고립된 실존의 타자성이 개입하는 순간이다. 영화의 후반부 15분 동안 대사가 전혀 없다는 점도 주목할 만하다. 침묵은 언어가 포착할 수 없는 실존적 경험, 즉 죽음과 사랑의 경계에서 느끼는 감정의 깊이를 표현한다. 레비나스는 타자와의 진정한 만남이 언어 이전의 얼굴에서 이루어진다고 했는데 정원과 다림은 말없이 서로의 얼굴을 마주하며 가장 깊은 소통에 도달한다. 영화의 시작점이 된 김광석의 영정사진은 죽음과 이미지의 관계에 대한 흥미로운 성찰을 제공한다. 사진사인 정원은 타인의 순간을 포착하여 영구화하는 직업을 가졌지만 이제 자신의 영정사진을 준비해야 하는 아이러니한 상황에 놓인다. 여기서 사진은 바르트가 말한 그것은 존재했다의 증거로서 부재하는 존재의 흔적을 담는 매체가 된다. 정원이 아버지를 위해 비디오 작동법을 적어두는 행위도 같은 맥락에서 이해할 수 있다. 그가 죽은 후에도 남아있을 지침서는 그의 부재 속에서도 존재의 흔적을 남기는 방식이다. 이는 데리다의 차연 개념과 연결된다. 정원은 자신의 물리적 부재를 예상하면서도 글쓰기를 통해 그 부재를 지연시키고 자신의 흔적을 남긴다. 영화의 마지막에 정원이 다림에게 남긴 편지. 사랑도 언젠가 추억으로 그친다는 것을 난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당신만은 추억이 되지 않았습니다. 이는 리쾨르가 말한 서사적 정체성의 형성을 보여준다. 정원은 자신의 삶을 하나의 이야기로 구성하며 그 이야기 속에서 다림과의 만남이 가진 특별한 의미를 확인한다. 그에게 다림은 단순한 추억이 아닌 자신의 존재 의미를 재구성한 결정적 타자로 남는다.
허진호 감독의 8월의 크리스마스가 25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감동을 주는 이유는 무엇일까? 그것은 아마도 이 영화가 담고 있는 실존적 진실 때문일 것이다. 죽음을 앞둔 인간의 모습, 타자와의 진정한 만남, 일상의 소중함에 대한 깨달음은 시대와 문화를 초월한 보편적 주제다. 특히 이 영화의 절제된 미학은 일본의 모노노아와레, 즉 사물의 예술을 떠올리게 한다. 유한한 것의 아름다움을 인식하고 그 순간적 존재에 더 깊은 의미를 부여하는 이 미학적 태도는 영화 전반에 스며있다. 뜨거운 여름날의 낮잠, 안경에 떨어지는 한 방울의 빗물, 창문으로 들어오는 빛, 이 모든 순간들은 그저 지나가는 것이지만 죽음을 인식한 시선으로 바라볼 때 특별한 의미를 갖는다. 8월의 크리스마스는 우리에게 유한성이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라 오히려 삶을 더 깊이 경험하고 타자와 더 진실되게 만날 수 있는 조건임을 상기시킨다. 정원이 마지막으로 경험한 사랑의 깊이는 그의 유한함 때문에 가능했다. 그가 다림에게 남긴 말, 사랑을 간직한 채 떠날 수 있게 해준 당신께 고맙단 말을 남깁니다. 이는 유한한 존재가 발견할 수 있는 궁극적 감사와 초월의 가능성을 암시한다. 우리 모두는 정원처럼 죽음을 향한 존재이지만 그렇기에 더욱 진정성 있는 삶, 타자와의 깊은 만남 순간의 아름다움을 발견할 수 있다. 8월의 크리스마스는 바로 그 역설적 진실을 가장 아름답고 절제된 방식으로 보여주는 작품이다.